안녕하세요. 나누리티비입니다. 오늘은 테슬라의 최신 성과, 바로 파워월 배터리 생산 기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최근 테슬라는 미국 네바다에 위치한 기가팩토리에서 단일 근무 교대 기간 동안 오백 개 이상의 파워를 생산하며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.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함께 살펴보시죠. 네바다 기가팩토리는 테슬라의 주요 생산 허브 중 하나로 전기차 배터리부터 에너지 저장 장치까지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기록을 세운 파워월은 집에서 사용하는 에너지 저장 장치로 태양광 패널과 함께 사용되면 전기를 저장해 두었다가 필요한 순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전기 요금을 절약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정전 시에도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테슬라는 올해 초부터 파워월 삼 세대를 출시하며 전 세계로 확장하고 있는데요. 특히 미국을 시작으로 캐나다, 영국, 독일 등 여러 국가에 빠르게 보급되고 있습니다. 새롭게 출시된 파워월 쓰리는 강력한 성능과 내구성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최근 테슬라는 파워월 쓰리를 수조에 넣어 이 피트가 넘는 물에 잠기도록 실험했는데 놀랍게도 여전히 정상 작동했습니다. 이 실험은 파워월의 방수 성능을 극적으로 보여줬죠. 이러한 기술적 혁신 덕분에 테슬라는 전 세계적으로 육십만 개 이상의 파워월을 설치했습니다. 이 중 한 고객은 파워월 설치 후 한 달 만에 전기요금을 무려 구십사 퍼센트나 절감했다고 해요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이번 기록적인 생산은 테슬라 에너지 부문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. 테슬라는 올해 이 분기 동안 구 점 사 기가와트시의 에너지 저장 장치를 설치하며 또 다른 기록을 세웠습니다. 이는 전 분기 기록을 넘어서는 수치로 테슬라의 에너지 부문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. 테슬라의 에너지 프로그램은 단순히 전기차뿐만 아니라 전 세계 가정과 기업이 에너지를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테슬라가 어떤 혁신적인 제품과 성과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